지금부터 함께 보실 영상은 싼타페 디엠 더 프라임 차량의 센터 스피커가 없던 차량에 순정 센터 스피커 bracket과 순정 센터 스피커 커버를 이용해서 센터 스피커를 생성한 작업에 대한 영상입니다. 아, 순정 센터 스피커를 없는 차량에 생성한다라는 부분이 사실은 뭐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닌데요. 저희 알토하우스에서는 센터 스피커 커버를 사용을 했고 순정 센터 스피커 커버용 bracket을 사용을 했고요. 어, 스피커는 디에스씨의 디에이치 사공이 모델을 사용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센터 스피커가 없을 때에 비해서 보다 풍부해진 음감을 느낄 수가 있고요. 기존에는 front 스피커와 rear 스피커만 존재했던 싼타페 더 프라임 차량의 센터 스피커를 생성을 해서 보다 풍부한 음감을 느낄 수 있도록 현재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순정 센터 스피커 커버와 전용 센터 스피커 bracket을 사용할 수 있는 차량은 싼타페 디엠 차량이 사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쏘렌토 알이라든지 다른 그 일부 차량들은 그냥 아대를 제작을 해서 작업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언제나 편하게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싼타페 디엠 더 프라임 차량의 센터 스피커가 디에스씨 디에이치 사공이 모델로 생성이 되어 있는 상태와 동작 기능 등에 대해서 함께 보셨습니다. 감사합니다.